트럼프는 연일 트위터를 통해 연준 의장인 파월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경기 위축의 책임을 금리를 충분히 내리지 않는 연준으로 돌리고 있는데요. 결국 파월이 여기에 굴복할까요? 굴복하지 않으면 증시가 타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제롬 파월은 로스쿨 출신의 변호사입니다. 역대 중앙은행장들이 자랑하는 경제학 박사의 이력과는 거리가 멀고 내성적이라서 갈등을 만들 사람도 아닙니다. 또 오랫동안 공화당원이었기 때문에 트럼프는 파월을 쉽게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천십팔 년 이월 옐런을 해고하고 그를 연준 의장에 앉힌 것 같은데요. 트럼프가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파월은 private equity인 칼라일 그룹의 파트너였습니다. 즉 지금 연준에서 풀린 돈이 어디로 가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가장 잘 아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자금은 public market에서 private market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년간 미국 증시에서 기업 신규 상장, 즉 아이피오가 반으로 감소한 반면 private market을 통한 자금 조달 비중은 이천십삼 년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이천십구 년 사십팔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유니콘이라고 불리는 거대 스타트업들을 비롯한 신규 기업들이 굳이 규제가 심한 public market으로 가지 않아도 풍부한 시중 자금 덕분에 private market에서 쉽게 자금 조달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private market에서는 기업의 성과 관련 정보를 얻기 어렵고 기업 분석도 미흡합니다. 비용을 써가며 매출만 올려놓아도 장밋빛으로 보는 경향이 팽배하죠. 즉 거품이 쉽게 극대화됩니다. 그래서 우버처럼 상장 후 공모가를 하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우리나라도 비슷하죠. 또 아직 주식 분산이 되지 않아서 대주주로 인한 기업 지배구조 위험도 도사리고 있습니다. 또 private market에서 한계 기업들이 좀비처럼 살아가는데 그 자금줄을 중앙은행이 공급하며 적자 생존을 통한 효율성이라는 시장 원리를 스스로 훼손하고 있습니다. 단기 실패를 용납할 수 없는 정치인들의 입장을 대변해주고 있는 것이죠. 현재 증시의 거품은 이런 한계 기업들을 볼모로 풍부한 유동성을 기대하는 투자자들의 speculation에 기반합니다. 과연 중앙은행이 이런 비효율을 언제까지 참을지가 관건입니다. 만일 양적 완화가 걷잡을 수 없이 불씨를 키우는 단계로 접어들면 중앙은행은 차라리 증시 붕괴를 용인할 수 있습니다.